아, 하남 덕풍 오일장. 아, 오늘은 하남으로 원정을 왔습니다. 여기 저 묵도 팔고, 이게 도토리 묵이에요?
네.
이거 하나 먹어볼 수 있죠. 시장에 오면 이렇게 저렇게 시식하는 거 집어먹는 재미야. 멸치 한번 먹어봅시다. 내 멸치 좋아하잖아. 야, 멸치 여수. 우리 집이 멸치 잡다가 망했잖아. 어? 야, 이거 별거 다 있어. 응? 사장님, 이거 뭐예요? 닭 염통. 아, 닭을 얼마나 많이 잡았길래 염통이 이렇게 많이 나왔나? 오, 여기 희한한 거 있다. 자라, 자라. 자라, 이거 함부로 만지면 안 돼. 두 마리네요, 저거. 오늘의 술 한잔 할 집. 계절 메뉴 육해공 포차입니다. 육해공. 아유, 골고루 많네. 굉장히 많네. 메뉴가 여기서부터 쫙 저까지. 사장님, 예, 면회요.
네. 안녕하세요.
여기 간판만 딱 보면은 별거 다 있는 집이에요. 육해공.
육해공 다 있습니다.
예, 그러니까 요거 이렇게 메뉴가 많은데 오늘 내가 딱 먹고 싶은 게 메추리.
없는 거 빼고. 네네.
메추리 이거는 뭐 맛있는 시즌이 없는 거 아니야?
예, 시즌이 없고 요새는 그 유통기간 때문에 막 이게 잡아서 바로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, 예, 뭐 위생 처리 때문에 딱딱 바로 거기서 잡아서 냉동시켜서 위생 처리를 해서 딱딱 와요. 그래서 이제 계절은 없고요.
그러니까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온다.
네네네.
그러니까 이 소고기나 돼지고기나 마찬가지네.
지금
그러면 우선 메추리 하나 하고 그 꼼장어는
네네. 꼼장어는 숯불에 구이입니다.
요것도 야채 들어가요?
아니요, 그냥 소금구이.
그러면 메추리하고 꼼장어.
네네네.
예.
금방 해다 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술은
아, 술은 뭐 드릴까요?
이 소주하고 맥주하고 한 병씩. 저기
테라 있고 카스 있습니다.
테라 카스 테라.
테라, 네네.
그리고 소주는 팔다 많이 남은 거 한 병.
<laughs> 네네.
처음처럼. 예. 맥주부터 웃어주세요. 맥주. 맞다.
네, 저기 멸치국물 국수, 잔치국수 육수라서 드실만 해요.
요거요.
네.
국수는 누가 먹었어?
아무나 오세요.
아. 사장님 이 집 몇 년 됐어요?
저희 20년 넘었습니다.
20년?
예, 20년 넘었어요.
이거 방송 나가는 거니까 확실히 얘기해 줘야 돼요.
20년 넘었습니다. 한참 넘었어요. <laughs>
아, 맛있다.
대학생처럼 입고 오셨네요.
아, 내가 그냥 앞에 있는 대로 입고 오는데, 우리 마누라가 이 백반기행은 옷을 신경 쓰지만 요 내일 출근 안에는 뭐 술 먹는 거 찍고 다니냐고 이거는 복장을 신경을 안 써줘. 그냥 앞에 있는 대로 입고 오는데,
선생님 매출입니다.
어휴, 아, 내 메추리 참 좋아하거든. 옛날에는 메추리가 뭐 귀에 뜬 적이 있었나 봐. 닭, 어린 닭 저기 연기에 죽은 거 갖고 메추리라고 팔았어. 그 사람들 모르잖아, 비슷하니까. 와,
바짝 익혀서 뼈채 다 드세요, 선생님. 뼈가 관절에 좋습니다.
맛있다.
근데 아까 저기 뭐 굽고 계시는 아저씨가 남편이에요?
네.
나이 차이 좀 있는 것 같은데.
아닙니다. 동창이에요.
<laughs> 메추리인데 중국집에서 많이 구워 먹거든.
<laughs> 네.
시장에서 이런 맛 본다는 건 내가 상상도 못했는데 아주 좋습니다.
맛있게 구워주세요.
예. 이거 잘라야지.
네, 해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시청자 여러분, 여러분들이 여기 오실 때는 이렇게 개인 서비스 안 나갑니다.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요 꽁지죠?
네.
요 꽁지, 몸에 좋다고 이거 먹으라고 권하는데 영양학자가 얘기를 해서 이 꽁지 부분이 제일 영양가가 없대. 꼬리를 이렇게 흔들고 다녀갖고 무슨 뭐 영양이 있지 않을까 그랬는데 없대요. 근데 이거 왜 이리 쫄깃쫄깃해요? 사실 이런 거는 맥주 먹으면 안 돼. 소주랑 먹어야 돼. 딱 눈치채고 어필을 해갖고 이제부터는 소주로 마시겠습니다. 이 기름기 있는 데는 맥주보다는 소주가 제격이에요. 아, 술은 이 참 나쁜 게 언제 먹어도 맛있어. 거기서 빠져나와야 되는데. 근데 여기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.
네네.
민물고기도 있고.
네.
거래처가 다 다를 텐데
네.
어떻게 그걸 확보를 해요?
아, 민물고기는 워낙 우리 아저씨가 어부예요. 엄청 오래됐어요.
원래?
예, 양평 어부 허가가 있어서. 그리고 다른 거는 뭐 다, 뭐 등갈비 이런 거는 마장동 가서 사가지고 저희가 직접 하고요. 저는 오래 하다 보니까 그냥 집에서 다 양념을 하고 만듭니다.
아, 집에서 다 만들어 갖고 와서 여기서 꺼내 놓는구나.
네네네네.
아니, 근데 이런 시장에서 이렇게 숯불에 이렇게 구워 먹으니까 더 맛있는 느낌.
맛있어요. 맛있는데, 아니, 그리고 이제 시장에서 구워 먹어야 맛있나. 이 육해공에서 아주 양념을 제대로 해갖고 맛있는 거지, 그죠? 숯불도 다른 집하고 다른 거 같네. 아유.
꼼장어는 아까 초벌구이 해갖고 조금 더 구웠을 때 이렇게 씹어 먹으면 곱창처럼 속에 있는 육즙이 조금 조금 나올 때 그때가 맛있는데, 지금은 조금 지나가고 안에 게 다 말라버렸어. 그리고 이 메추리는 내가 살코기 먹다가 실패한 거. 아니, 조그만 메추리도 살이 조금 깊으니까 퍽퍽하네. 역시 이 허벅지입니다. 나는 살면은 시장 옆에서 살고 싶어. 고무신 짝짝 끌고 반바지 입고 국밥이나 뭐 하여튼 이런저런 간단한 거 시켜 먹으면서 그리고 소주 한 병 딱 마시고. 내가 저기 생각하고 있는 게 있어. 어디 가서 뭐 좋은 호텔 이거 다 필요 없어. 리조트 이거 다 필요 없어. 시장 옆에다가 방을 하나 얻는 거야. 그리고 한 달 살기. 아주 괜찮을 것 같아. 아직 시도는 못했지만 이것저것 수족 다 잘려 나가면 내 분명히 나 가서 저기 시장에서 한 달 살기. 사장님, 예, 요 앉으십시오 좀.
맛있게 드셨어요? 잘 나와요?
이 가슴 털이 참 멋집니다.
아, 지나가들 돼서 그래. 죄송합니다.
<laughs> 근데 동창이시라고. 한 동네 사셨네 그러면?
네, 같은 동네요.
그렇게 마음에 들으셨어요?
이게 쉬웠지요.
<laughs> 시장에 들어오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시장에 들어온 지는 오래됐어요. 한 30살 초부터 들어왔어요.
그러면 이전에는 다른 거셨네?
네네네.
근데 왜 이걸로?
아, 이제 뭐 하다가 너무 두 가지를 같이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요. 한 가지는 포기하고 여기 이제 주저앉았습니다.
그 전에는 뭐 하셨어요?
이렇게 오일장 다니면서 생선 장사했어요.
장터마다 쫓아다니면서.
네네네.
오늘 아주 잘 먹었어요. 모처럼 저 시장 분위기도 느꼈고, 이 집에는 어떤 분이 오셨으면 좋겠냐 하면은, 딱히 오늘 만나고 남녀간에 할 얘기가 없다, 혹은 친구들끼리 오늘은 뭐 얘기할 거리가 없다 그랬을 때 시장에 오면은 그냥 얘기거리가 자꾸 생겨요. 무엇보다도 이 풍부한 저쪽에서부터 저 끝에까지 먹을 거 많고 사람 많고 정도 많고, 응?
맞아.
네.
네, 맞습니다.
그런 걸 놓치지 말고 하남 덕풍시장 여기 한번 와보세요. 절대 후회 안 할 겁니다. 특히 육해공.
네, 최고예요.
다른 집에 오면 육군, 해군, 공군 뭐 딱딱 정해져 있지만 이 집에는 한 자리에서 다 먹을 수가 있습니다.
맞아요.
강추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아유, 그 훌륭한 얼굴을 감추고 계셨네.
아, 나도 또 누가 스카트 들어올까봐 이거 안 벗었는데 처음이에요. 진짜요. 누가 스카트 할까봐. 혹시 알아요? 저기 저 이렇게 엑스트라로 나중에 타짜 뭐 5 뭐 이러면서 그냥.
아, 왜 5로 나가요?
일단 4 때는 안 되고 이제 5 때 들어가야죠. 그때 저희가 이제 그거 찍으면 여기 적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혹시
아니, 잘 돼야 접지. 뭐, 한 번 나가고 어떻게 접어.
아니 근데 또 이제 그 스승으로 어떻게 이렇게 절간해서 이렇게 <clears throat> 제가 스승으로 다 타짜.
네, 아들 감독한테 얘기해 보겠습니다.